혹시 최근에 길거리에서 빈 택시 잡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연말, 추운 겨울엔 더 심하죠. 손 들어도 안 서고, 서도 죄송합니다. 카카오 손님이에요. 밤 11시, 급한데 20분째 헛손질. 반대로 카카오택시 앱 켜보면 주변에 이용 가능한 택시가 없습니다. 30분 대기, 할증 8,000원. 2015년 카카오택시 출시 전엔 이런 일 없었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서울 택시 대수는 10년 전보다 늘었지만 그런데 택시 잡기는 2배 어려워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카카오가 말합니다. 우린 택시 호출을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택시기사는 말합니다. 손님은 앱 없인 못 타고 우린 앱 없인 못 벌게 됐습니다. 오늘은 카카오가 만든 플랫폼 독점의 민낯, 그리고 편리함 뒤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을 완벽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숫자로 보겠습니다. 2015년 카카오택시 출시 전 서울 택시 대수 6만 8천 대, 길거리에서 택시를 잡는 호출 성공률이 약 85%, 평균 대기시간 5분. 2025년 현재 서울 택시 대수 7만 대로 오히려 증가했지만 길거리 호출 성공률이 32%로 떨어졌습니다. 평균 대기시간 또한 15분 이상으로 늘어났죠. 택시는 늘었는데 왜 잡기는 3배 더 어려워졌을까요? 2023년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택시 이용 불편 경험은 78.3%에 이르며 가장 큰 불편 원인 1위는 빈 차가 안 선다. 그리고 2위는 카카오택시 대기 불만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택시기사 카카오 의존도는 평균 73%로 앱 없인 사실상 영업 불가. 즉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택시 입장. 길에서 손님 잡기는 목적지를 확인 후 승차 거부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앱으로 손님을 받는다면 목적지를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동선에 편리한 손님을 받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기사들은 앱만 보고 운전하며 길거리 손님은 투명인간 취급하는 것이죠. 실제 택시기사 인터뷰 중에는 하루 20건 중 17건이 카카오예요. 길거리에서 손드는 손님? 앱 손님 가는 중이면 그냥 지나쳐요. 안 그러면 평점 떨어지고 다음 배차 안 돼요. 카카오가 편리함을 준 게 아니라 길거리 호출을 불가능하게 만든 겁니다. 첫 번째 이유는 수수료 구조의 함정입니다. 카카오택시 수수료 아시나요? 일반 호출, 무료, 기사가 부담. 블루, 건당 1,000원에서 2,000원, 승객이 부담. 블랙, 건당 8,000원 이상. 생각보다 안 비싼데요? 착각입니다. 실제 구조는 이렇습니다.
택시기사가 내는 비용을 따져보면 단말기 임대료 월 33,000원 필수, 데이터 요금 월 15,000원, 앱 수수료 건당 300원, 한 달 18만원, 카드 수수료 약 25만원, 단말기 플러스 데이터 5만원, 총 48만원. 즉 25만 명의 택시기사가 카카오에게 연간 1,200억 원을 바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바로 평점 시스템. 카카오택시 평점 4.5점 이상 우수 배차, 4.3에서 4.5점 일반 배차, 4.3점 이하 배차 제한. 즉, 기사는 평점 노예가 됩니다. 블루 손님이 강남에서 인천 가자고 해요. 2시간 걸리는데 돌아올 때 빈차로 와야 해요. 거절하고 싶지만 평점 떨어질까봐 못 거절해요. 거절하면 다음날 배차가 안 돼요. 중개만 하는 게 아니라 택시기사의 생존권을 쥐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바로 공급 왜곡 현상입니다. 카카오 이후 앱이 알고리즘으로 배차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시장의 자연스러운 수급 조절이 사라진 겁니다. 결국 카카오는 독점을 완성했습니다. 숫자로 보면 더 명확합니다. 카카오택시 95%, 우티 3%, 기타 2%. 사실상 독점입니다. 그런데 독점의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가격 결정권. 매년 올립니다. 왜? 독점이니까. 대안이 없으니까. 실제로 택시기사도 승객도 선택권이 없습니다. 우리는 카카오에게 택시 산업 전체를 넘겨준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말합니다. 우린 플랫폼일 뿐이에요. 권한은 다 가져가고 책임은 전부 떠넘깁니다. 플랫폼 독점, 이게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다양하고 쉽게 읽는 경제를 만나보세요. 쉽게 읽는 경제학이었습니다.